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칠십육 세 된 김순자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혼자 앉아서 차를 마시며 여러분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있지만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저에게는 이런 여유가 없었어요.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이제 일 년하고도 이 개월이 지났습니다. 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치매에 걸린 남편을 돌보면서 제가 깨달은 것들, 그리고 사랑이라는 것의 진짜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부부는 오십 년을 함께 살았어요. 스물두 살에 결혼해서 일흔여섯 살까지 정말 긴 세월이었죠. 남편 이름은 박정수, 저보다 세 살 많아서 일흔아홉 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난 건 천구백칠십 년대였어요. 그때는 지금처럼 연애가 자유롭지 않았거든요. 중매로 만나서 몇 번 만나보고 결혼을 했는데 처음엔 서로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좋은 부부가 되었어요. 남편은 공무원이었고 저는 집에서 살림을 하면서 아이들을 키웠어요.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낳아서 정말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정을 꾸렸죠. 돈이 많지는 않았지만 부족함 없이 살았고 아이들도 잘 커서 대학을 졸업하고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어요. 남편은 참 성실한 사람이었어요. 삼십오 년간 한 번도 지각한 적 없이 출근하고 집에 와서는 저와 아이들을 위해 뭐든지 다 해주려고 했어요. 건드리지 않는 술이나 담배는 전혀 하지 않았고 가족이 최우선이었죠. 은퇴하고 난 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손자, 손녀들이 놀러 오면 누구보다도 좋아하면서 같이 놀아주고 뭐든지 사주고 싶어 했어요. 저는 그런 남편을 보면서 참 고마웠어요. 그런데 남편이 예순여섯 살이 되던 해였어요. 뭔가 이상한 징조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정말 사소한 것들이었어요. 가스불을 켜놓고 깜빡한다든지, 같은 이야기를 몇 번씩 반복한다든지, 어디에 뭘 두었는지 자꾸 잊어버린다든지 하는 일들이었죠. 저는 처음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어요. 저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점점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동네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거예요. 삼십 년 넘게 살던 동네인데 집을 못 찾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걸 느꼈어요. 아들, 딸과 상의해서 병원에 가보자고 했어요. 남편은 처음엔 거부했어요. 자기는 멀쩡한데 왜 병원에 가야 하느냐고, 나이 들면 누구나 그런 거라고 했죠. 하지만 가족들이 모두 걱정하니까 결국 병원에 가게 되었어요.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았는데 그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알츠하이머 치매 초기라고 하셨어요. 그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우리 가족 모두가 말을 잃고 앉아 있었죠. 의사 선생님은 설명해 주셨어요.
알츠하이머는 뇌세포가 서서히 죽어가는 병이라고, 지금 당장은 일상생활이 가능하지만 점점 나빠질 거라고, 완치되는 병은 아니지만 약물로 진행을 늦출 수는 있다고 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밤새 울었어요. 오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저를 못 알아볼 날이 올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정말 견딜 수가 없었어요. 남편도 많이 충격을 받았나 봐요. 평소보다 말수가 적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아마 자기 자신이 변해가는 걸 느끼고 있었을 거예요. 처음 몇 달은 큰 변화가 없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약을 꾸준히 먹고 치매 예방을 위한 여러 활동들도 했어요. 퍼즐 맞추기, 신문 읽기, 산책하기 같은 것들을 같이 했죠. 하지만 육 개월이 지나면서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남편이 저를 가끔 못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처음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는 정말 당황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를 보고는 당신 누구야, 왜 우리 집에 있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설명해도 이해를 못하고 오히려 더 화를 내면서 나가라고 소리치더라고요. 그때 정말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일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저를 알아보고 어떤 날은 전혀 모르는 사람 취급을 했어요. 가장 힘들었던 건 남편의 성격이 변하기 시작한 거였어요. 원래 조용하고 온화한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밤에 잠을 안 자고 돌아다니기도 하고 없는 사람이 있다고 혼자 얘기하기도 하고 때로는 저를 때리려고 하기도 했어요. 그런 남편을 보면서 정말 절망스러웠어요. 이게 내가 오십 년 동안 사랑했던 그 사람이 맞나 싶기도 하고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기도 했어요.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일어나 보니 남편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온 집 안을 다 찾아봐도 없었어요. 급하게 아들, 딸에게 연락하고 경찰에도 신고했어요. 온 동네를 뒤지면서 찾아다녔는데 여섯 시간 만에 멀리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었어요. 경찰관이 연락 왔을 때 정말 안도의 한숨이 나왔지만 동시에 이제 혼자서는 남편을 돌볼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들, 딸이 와서 진지하게 얘기했어요. 요양원에 모시는 게 어떻겠냐고, 엄마도 힘들고 아버지도 전문적인 돌봄이 필요할 것 같다고 했어요. 처음엔 정말 싫었어요. 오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을 남의 손에 맡긴다는 게 말이 되나요? 마지막까지 제가 돌봐드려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점점 더 어려워졌어요. 밤에 잠을 못 자니까 제가 계속 피곤했고 남편이 화를 낼 때마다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몸무게도 십 킬로그램 넘게 빠지고 혈압도 올라가고 저까지 쓰러지면 누가 남편을 돌봐주나 싶었어요. 동네 아주머니들도 말씀하셨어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으라고, 요즘은 요양원도 좋은 곳이 많다고 했어요. 정말 고민 끝에 남편을 요양원에 모시기로 했어요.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찾아서 상담도 받고 시설도 둘러보고 해서 결정했죠. 남편을 요양원에 모시던 날 정말 죄인이 된 기분이었어요. 남편은 왜 자기를 여기 두고 가느냐고 집에 가자고 계속 매달렸어요. 요양원에서 나오면서 펑펑 울었어요. 오십 년 함께 살면서 이런 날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내가 남편을 버린 건 아닌가 하는 죄책감이 들었어요. 매일 요양원에 갔어요. 아침에 가서 저녁까지 있다가 오기도 하고 때로는 밤까지 머물러 있기도 했어요. 요양원 직원들이 말씀하셨어요. 어머니가 너무 자주 오시면 환자분이 적응하기 어렵다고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면서 오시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가 없었어요. 남편이 혼자 있으면 얼마나 무섭고 외로울까 싶어서 하루라도 안 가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요양원에 있는 남편을 보면서 더 마음이 아팠어요. 집에 있을 때보다 더 위축되어 보였고 자꾸 집에 가자고 하면서 울었어요. 삼 개월을 그렇게 지낸 후에 결국 결심했어요. 남편을 다시 집으로 모셔오기로 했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끝까지 제가 돌봐드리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아들, 딸이 반대했어요. 엄마 몸이 견딜 수 있겠느냐고, 전문가들도 요양원이 낫다고 하는데 왜 고집을 부리느냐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남편과 제가 함께 늙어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했어요. 마지막까지 함께 하는 게 부부의 도리라고 생각했어요. 남편을 다시 집으로 모시고 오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좀 더 체계적으로 돌봄을 해보자고 생각했어요. 치매 관련 책도 읽어보고 인터넷으로도 정보를 찾아보고 치매 가족 모임에도 참여해서 다른 분들의 경험담도 들었어요. 그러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치매 환자를 대할 때는 화를 내면 안 된다는 거였어요. 아무리 답답하고 힘들어도 참고 기다려야 한다는 거였어요. 남편이 저를 못 알아봐도 같은 말을 백 번 해도 화장실을 못 찾겠다고 해도 그때마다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고 도와드렸어요. 쉽지 않았어요. 때로는 정말 화가 치밀어 올라서 소리를 지르고 싶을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예전의 남편을 생각하면서 참았어요. 그러다 보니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남편이 저를 못 알아보는 날에도 제가 친절하게 대해드리면 마음이 편안해하는 거예요. 비록 제가 누군지는 몰라도 좋은 사람이라는 건 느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를 따라다니고 의지하려고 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사랑이라는 건 상대방이 나를 알아봐 주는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상대방을 얼마나 진심으로 대하느냐에서 오는 거라는 걸요. 남편이 저를 몰라봐도 예전 같지 않아도 저에게는 여전히 오십 년을 함께 산 소중한 사람이었어요. 그 마음만으로도 충분했어요. 이웃분들도 많이 도와주셨어요. 옆집 아주머니는 제가 마트에 갈 때 잠깐씩 봐주시기도 하고 아래층 할머니는 반찬을 해서 가져다 주시기도 했어요.
치매 안심센터에서도 도움을 받았어요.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해서 낮 시간에 몇 시간씩 맡기기도 하고 요양보호사가 와서 도와주는 서비스도 받았어요. 그렇게 삼 년을 더 버텼어요. 남편의 치매는 점점 심해졌지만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되었어요. 남편이 어떤 행동을 해도 당황하지 않게 되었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대처할 수 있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를 찾았어요. 하지만 남편의 몸이 점점 약해졌어요. 걷기도 힘들어하고 음식도 잘 못 삼키게 되었어요. 말도 거의 하지 않게 되었죠. 마지막 일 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남편이 계속 누워 있어야 했고 기저귀도 갈아줘야 했고 음식도 으깨서 먹여줘야 했어요. 하지만 그 시간들이 오히려 더 소중했어요. 말은 못해도 눈빛으로 소통하는 느낌이었거든요. 제가 손을 잡아주면 편안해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남편이 갑자기 제 이름을 불렀어요. 한 이 년 넘게 못 들었던 제 이름이었어요. 순자야 라고 하면서 제 손을 꼭 잡더니 고맙다 고맙다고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기적 같았어요. 제가 울면서 여보라고 불렀더니 남편도 울면서 미안하다 고생 많았다고 하는 거예요. 오십 년 만에 들어본 가장 감동적인 말이었어요. 그게 남편과 나눈 마지막 대화였어요. 그날 밤 남편은 제 품에서 편안히 숨을 거두었어요. 고통스러워하지도 않고 정말 평안한 모습이었어요. 장례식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이웃분들, 친척들, 남편 직장 동료들, 그리고 치매센터에서 도와주셨던 분들까지 다 와주셨어요. 다들 저에게 고생 많았다고, 정말 훌륭하게 남편을 돌봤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지만 저는 전혀 고생스럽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십 년이라는 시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저는 많은 것을 배웠어요. 사랑이라는 건 받는 게 아니라 주는 거라는 걸 배웠어요. 상대방이 나를 알아봐 주지 않아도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는 마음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배웠어요. 또 인간의 존재 가치는 기억력이나 인지능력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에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남편이 저를 못 알아봐도 여전히 소중한 사람이었어요. 가족이라는 건 좋을 때만 함께 하는 게 아니라 어려울 때 더 가까이 다가가는 거라는 것도 배웠어요. 그래서 진짜 가족이 되는 거고요. 이제 혼자 된 지 일 년이 넘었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남편을 끝까지 제 손으로 돌본 것에 대해 오히려 자부심을 느껴요. 물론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신체적으로도 힘들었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쳤어요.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그 모든 어려움보다 더 큰 게 있었어요. 그건 바로 사랑이었어요. 오십 년 동안 쌓아온 사랑의 힘이었어요. 혹시 지금 치매에 걸린 가족을 돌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사랑이 분명히 전해질 거예요. 비록 말로 표현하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해도 마음으로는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완벽하게 돌보려고 너무 무리하지는 마세요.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해요. 당신이 건강해야 더 오래 돌볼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 치매는 환자만의 병이 아니라 가족 모두의 병이라는 걸 인정하세요. 혼자 다 짊어지려고 하지 말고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서 돌보는 게 중요해요. 저는 이제 아들, 딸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손자, 손녀들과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남편이 보고 싶을 때도 많지만 십 년 동안 함께했던 그 시간들이 제게는 소중한 선물이었다고 생각해요. 치매라는 병은 분명히 무서운 병이에요. 기억을 앗아가고 사람을 변하게 만들고 가족들을 힘들게 하죠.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가 지켜나갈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사랑하는 마음, 돌보는 마음, 함께하는 마음. 이런 것들은 치매도 앗아갈 수 없어요. 오히려 더 깊어지고 더 진해지는 것 같아요. 남편을 돌보면서 제가 가장 많이 느낀 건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게 사실은 아주 단순한 거라는 거예요. 큰 집에 사는 것도 많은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거더라고요. 남편이 제 손을 잡고 안심하는 그 순간, 남편이 제가 해준 밥을 맛있게 먹는 그 모습, 남편이 저를 보고 웃어주는 그 표정, 그런 작은 순간들이 모여서 큰 행복이 되는 거였어요. 요즘 젊은 분들을 보면 참 안쓰러워요. 너무 바쁘게 살면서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사는 것 같아서요. 가족보다 일이 우선이고 사랑보다 성공이 우선인 것 같아요. 물론 현실적인 것들도 중요해요. 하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중요한 건 함께 있을 때 얼마나 진심으로 대하느냐는 거거든요. 저희 아들, 딸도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어요. 왜 그렇게 고생하면서까지 아버지를 돌보려고 하느냐고, 요양원에 모시는 게 더 합리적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나중에는 제 마음을 이해해 주더라고요. 특히 남편이 돌아가신 후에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덕분에 아버지가 행복하게 떠나실 수 있었다고, 자기들도 나중에 엄마처럼 부모를 돌보겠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까 정말 뿌듯했어요. 제가 보여준 모습이 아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된 것 같아서요. 사랑이라는 게 말로만 가르칠 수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보여줘야 전해지는 거구나 싶었어요. 지금도 가끔 치매 가족 모임에 나가요. 새로 가족이 치매에 걸린 분들을 만나서 조언도 해드리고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해요. 그분들을 보면 예전에 제 모습이 보여요. 절망하고 화내고 포기하고 싶어하는 모습들이요. 그때마다 제 경험을 나누면서 힘을 드리려고 해요. 힘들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사랑만 있으면 해낼 수 있다고, 그 시간들이 나중에는 소중한 추억이 될 거라고 말씀드려요. 물론 모든 분들이 저처럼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각자의 상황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니까요. 요양원을 선택하는 것도 때로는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어떤 선택을 하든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거예요. 집에서 돌보든 요양원에 모시든 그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마음만 있으면 돼요.
저는 집에서 돌보는 걸 선택했지만 그게 유일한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상황에 따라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죠. 다만 어떤 선택을 하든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때그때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거니까요. 남편이 떠난 지 일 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남편이 옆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밤에 잠들기 전에 옆에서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남편 몫까지 차를 끓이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하기도 해요. 그럴 때마다 쓸쓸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고마워요. 그렇게 깊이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다는 게, 그렇게 긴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요즘은 손자, 손녀들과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아들, 딸이 아이들을 자주 데려와요. 아마 제가 외롭지 않게 하려는 배려인 것 같아요. 손자, 손녀들과 함께 있으면 정말 즐거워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집 안을 가득 채우면 다시 활기가 돌아오는 기분이에요. 손자가 할머니한테 물어봐요. 할아버지는 어디 갔냐고, 언제 오냐고요. 그럴 때마다 하늘에서 할머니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할머니가 좋은 일 하면 기뻐하신다고 말해줘요. 실제로 저는 그렇게 믿어요. 남편이 어딘가에서 저를 지켜보고 계시고 제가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안심하고 계실 거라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살려고 해요. 남편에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요. 남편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할머니가 되고 싶어서요. 가끔 동네 어르신들이 물어봐요. 혼자 살기 어렵지 않냐고, 외롭지 않냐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해요. 외롭긴 하지만 견딜만 하다고, 오십 년 동안 함께한 추억들이 있어서 그걸로 충분하다고요. 무엇보다 남편을 끝까지 잘 돌봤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다고요. 젊은 부부들에게도 말해주고 싶어요. 지금 당장은 서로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사랑은 어려울 때 나타나는 거라고요. 건강할 때, 젊을 때의 사랑은 쉬운 사랑이에요. 하지만 늙고 병들고 힘들어질 때도 변하지 않는 사랑, 그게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사랑을 하려면 평소에 마음을 많이 나누어야 해요. 좋을 때만 함께 하지 말고 힘들 때도 서로 의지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야 해요. 그리고 작은 것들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해요. 함께 밥을 먹는 것, 함께 잠을 자는 것, 그런 일상적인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깨달아야 해요. 저는 남편을 돌보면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인내심도 생겼고 포용력도 커졌고 무엇보다 사랑이 무엇인지 진짜로 알게 되었어요. 사랑은 받는 게 아니라 주는 거라는 것, 조건 없이 그 사람 자체를 받아들이는 거라는 것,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하는 거라는 것. 이런 걸 배우는데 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그 시간이 아깝지 않아요. 오히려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 순간도 어디선가 치매에 걸린 가족을 돌보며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에게 제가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시간들이 무의미한 시간이 아니라 가장 숭고하고 아름다운 시간이라는 걸 알아주세요. 힘들 때는 도움을 요청하세요. 혼자 다 감당하려고 하지 마세요. 사회적 지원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가족들과도 역할을 나누어서 하세요. 그리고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무엇보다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을 잃지 마세요. 비록 예전 같지 않아도 여전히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 사랑이 전해질 거예요. 말로 표현하지 못해도 기억하지 못해도 마음으로는 분명히 느끼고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일흔여섯 살이 되었어요. 남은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오십 년 동안 사랑했고 십 년 동안 돌봤고 마지막까지 함께 했어요. 그것만으로도 제 인생은 충분히 의미 있는 인생이었어요. 언젠가 저도 남편이 있는 곳으로 갈 거예요. 그때 남편이 고맙다고 잘했다고 말해줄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을 생각을 하면 가슴이 벅차올라요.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랑을 소중히 여기세요. 건강할 때뿐만 아니라 아플 때도, 젊을 때뿐만 아니라 늙어서도 변함없이 사랑해주세요. 그것이 진짜 사랑이고 그런 사랑을 한 사람만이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어요. 치매라는 병은 많은 것을 앗아가지만 사랑만은 앗아갈 수 없어요. 오히려 더 깊게 더 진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그 사랑의 힘으로 저는 십 년을 버텼고 지금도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런 사랑을 경험하시길 바라고 어려운 순간이 와도 포기하지 마시길 바라요. 사랑은 기적을 만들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가능하게 만들어요. 저의 경험이 그것을 증명해요. 마지막으로 하늘에 있는 남편에게 말하고 싶어요. 여보 고마웠어요. 오십 년 동안 좋은 남편이어 주셔서 십 년 동안 제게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셔서 고마워요. 언젠가 다시 만날 때까지 저는 여기서 잘 살아갈게요. 우리가 함께 나눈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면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게요. 그리고 손자, 손녀들에게도 할머니, 할아버지의 사랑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그래서 우리의 사랑이 다음 세대에게도 전해질 수 있도록 할게요. 진짜 사랑은 죽음도 이길 수 있어요. 지금도 제 마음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계속 살아 숨쉬고 있거든요. 그 사랑으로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행복하게 살아갈게요. 여보 사랑해요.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하세요. 그리고 그 사랑을 끝까지 지켜나가세요. 그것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일이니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